SM AUTO DRIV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육군의 지상 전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기계, 바로 K21 보병전투차 IFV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첨단 장갑차는 독창적인 설계, 강력한 무장, 그리고 탁월한 성능으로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스크립트에서는 K21의 전체적인 개요, 설계, 무장, 엔진 성능, 방호 시스템, 시장 가치, 그리고 향후 발전 방향까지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K21의 개발은 이천 년대 초반 대한민국 육군이 기존의 K 이백 보병전투차를 대체할 새로운 장갑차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천구 년에 처음으로 공식 도입된 K 이십일은 현대 로템과 두산 디에스티가 공동으로 제작한 모델입니다. 설계 면에서 K 이십일은 독창적이고 현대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장의 길이는 약 육 점 구 미터, 폭은 삼 점 사 미터, 높이는 이 점 육 미터에 달하며 중량은 약 이십오 톤으로 동급 보병전투차에 비해 가벼운 편입니다. 이러한 경량화는 수륙양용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것으로 K 이십일은 수상에서 최대 시속 칠 킬로미터의 속도로 주행할 수 있으며 지상에서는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K 이십일의 무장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사십 밀리미터 자동포로 다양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타카 또는 스파이크 엘알과 같은 대전차 유도미사일을 이 기까지 장착할 수 있어 원거리의 적 전차를 격파할 수 있습니다. 보조 무장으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 기관총도 탑재되어 보병 부대 대응에 효과적입니다. 엔진 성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K 이십일에는 두산 디 팔사팔 엘엑스이 브이 텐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은 칠백오십 마력에 달합니다. 자동 변속기와 유기압 현수 장치를 탑재해 험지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승무원 구성은 운전수, 지휘관, 포수 등 세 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추가로 완전 무장한 보병 아홉 명을 수송할 수 있습니다. K 이십일은 전투 현장까지 병력을 안전하게 이송하고 지원하기에 최적화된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방호력 면에서 K 이십일은 최신 복합 장갑을 사용하여 삼십 밀리미터 에이피에프에스디에스 탄까지 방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엔비씨, 핵, 생물, 화학, 방호 시스템, 자동화재 진압 장치, 최신형 연막탄 발사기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K 이십일의 또 다른 강점은 디지털 사격 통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열상 장비, 레이저 거리 측정기, 디지털 탄도 컴퓨터를 포함하고 있어 주야간을 가리지 않고 정밀 사격이 가능합니다. 시장 가치 측면에서 K 이십일의 단가, 유닛 가격은 약 삼백오십만 물결표 사백만 달러로 최신 기술과 무장을 고려하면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 평가됩니다. 현재 대한민국 육군에서 약 사백육십육 대가 운용 중이며 해외 수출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향후 K 이십일 발전 방향은 더욱 밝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차량의 능동방호 시스템, 에이피에스과 첨단 자율주행 기술 등을 추가한 개량형을 개발 중입니다. 정리하자면 K 이십일 보병전투차는 가볍지만 강력하고 다목적 성격의 장갑차로 보병 지원, 병력 수송, 그리고 직접적인 전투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뛰어난 플랫폼입니다. 수륙양용 기능, 첨단 무장, 현대적인 방호 시스템 덕분에 세계적으로도 주목받는 IFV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